안녕하세요. 정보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잘나가는 CATL 일 분기 순익 육 점 오 퍼센트 급증, CATL 근로자 근무시간 줄고 소득 감소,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CATL이, 어, 순이익이 육 점 오 퍼센트나 일 분기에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잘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전기차용 배터리에 대한 수요 감소로, 어, 이게 가장 큰 이유는 중국이, 어, 전기차 보조금을 끊었어요. 올해 일 분기부터 끊어서, 끊어서 전기차용 배터리에 대한 수요 감소가 일어났고, 이는 탄산리튬 가격의 하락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공장 근로자들의 근무 시간이 대폭 줄어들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알아볼 내용은 CATL 일 분기 순익 육 점 오 퍼센트 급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ATL이 이십 일 날 저녁 공시를 했죠. 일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한 팔백구십 점 삼억 위안, 한국 돈으로 십칠억 원, 그리고 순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오백오십팔 퍼센트 급증한 구십팔 점 이억 위안, 이게 하나로 일조 팔천육백억 원을 기록했다라고 중국 증권시보가 이십일 일 날 보도했습니다. CATL의 알앤디 투자 역시 빠르게 늘고 있다는 거죠. 어, 분명히 성장하기 위해서는 알앤디 투자를 분명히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 분기 알앤디 투자비는 전년 동기 대비 팔십일 점 일육 퍼센트 증가한 사십육억 위안. 중국의 국영금융기관인 씨아이씨씨, 중국 국제금융공사는 CATL의 일 분기 실적은 예상치를 뛰어넘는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리튬 배터리의 수익이 꾸준히 상승했으며 정부 보조금과 투자 이익이 큰 폭의 순이익 증가를 이끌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어, 정부 보조금이 여기에 들어갔는데 정부 보조금이 포함된 금액으로 육 점 오 퍼센트 순이익 증가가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실상 보는 것만큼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CATL의 일 분기 정부 보조금 등 수-, 기타 순이익은 십삼억, 십삼 점 칠억 위안, 투자 지분 처분 순이익이 십오 점 삼억 위안이 발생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자, 우리가 조금 더 눈-, 눈여겨봐야 될 것은 정부 보조금 등 기타 순이익이 십삼 점 칠억 위안, 음, 어, 직접 판매 금액대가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투자 지분 처분 순이익이 또 있습니다. 이것도 십오 점 삼억 위안이 발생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결국은 허수가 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일단 보면 되겠죠. 씨아이씨씨는 일 분기 CATL의 리튬 전지 생산량은 칠십오 기가와트시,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오 퍼센트 증가한 팔십 기가와트시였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허수가 있는 게 사 분기와 비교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작년에 일, 이, 삼, 사 분기까지 계속 어, 전기차의 판매량이 늘었었는데 작년 일 분기와 비교한다라는 것은 조금 말이 안 된다라고 일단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판매량 중 자동차용 배터리 판매량은 전년 대비 어, 지금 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육십오에서 칠십 기가와트시였을 것으로, 그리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죠. 에너지 저장 장치용 판매량은 전년비 팔십 퍼센트 증가한 십에서 십오 와트시였을 것으로 추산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정말 눈여겨봐야 될 것은 이 내용입니다. CATL의 근로자들이 근무 시간이 줄었고 소득도 감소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물론 공장 자동화를 통해서 여러 가지 그 효율적인 측면으로 근무 시간이 줄 수는 있어요. 근데 갑자기 확 줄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지금 씨아이씨씨와의 발표는 달리 CATL의 상황은 어려워지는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이죠. 신화닷컴은 이십이일 <clears throat> 전기차용 배터리에 대한 수요 감소로 탄산 리튬 가격이 하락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공장 근로자들의 근무 시간이 대폭 줄었다고 보도를, 보도를 한 것입니다. 여기 정말 우리가 봐야 될 내용은 근무 시간이 줄었다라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죠. 일할 것이 없기 때문에 근무 시간이 줄어요. 그렇기 때문에 CATL의 근무 시간이 줄었다라는 것은 지금 CATL이 어, 백 퍼센트 가동이 안 된다라는 걸, 그런 걸 볼 수 있죠. CATL의 일부 근로자들은 야근을 못하기 때문에 근무 시간이 줄었고 소득도 감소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중국 매체인 차이랜서는 여러 지역에 있는 CATL의 공장 근로자 삼십 명에 대해서 인터뷰를 했는데 근로자들의 하는 말은 이렇, 이렇다고 합니다. 할 일이 없다, 야근 못한다, 소득이 줄었다, 승진이 어려워졌다 라는 등 최근 상황에 대해서 하소연을 했다라는 점입니다.
근로자들은 공장 측이 근무 시간을 줄이기 위해 쉬는 날을 늘리거나 교대 횟수를 늘렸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일부 근로자들은 야근이 줄었고 소득도 감소해 회사까지 떠난 일이 있었다라고 덧붙였죠. 지난 이천이십일 년 초 CATL은 연말 주문의 폭주로 인해서 근로자들의 설날 연휴에도 공장에 남아 근로, 근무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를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CATL 공장 근로자들은 이렇게 말했다 그죠? 이천이십일 년에 대해서 이천이십일 년 초 설날 연휴에 초과 근무 수당까지 일만 사천 위안, 한국 돈으로 이백칠십만 사십 원의 급여를 받을 수 있었으며 설날 연휴 기간 동안 근무하지 않아도 구천 위안, 약 백칠십삼만 오천칠백사십 원을 받을 수 있었지만 최근에는 하루에 여덟 시간만 근무하고 주말에 쉬고 오험일금, 이게 중국의 사회보험 제도라고 하는데 이것을 빼면, 어, 지금 받을 수 있는 돈이 사천 위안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천 위안 정도 되면 지금 일만 사천 위안 정도가 이백칠십만 정도 되니까 한 백만 원 조금 넘는 그런 수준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인터뷰에 참여한 근로자들에 따르면 일부 근로자들의 근무시간 하루에 열두 시간, 한 달에 이십팔 시간 근무하는 것에서 일주일에 다섯, 오 일, 그리고 하루에 여덟 시간만 근무하는 것으로 바뀌었다. 이전에는 하루에 열두 시간까지 근무를 했는데 지금은 그것의 삼분의 일이 댕강 잘라져서 여덟 시간밖에 근무를 하지 못하고 일주일에 오 일밖에 근무하지 못하는, 오 일 정도 근무를 하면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한 이십이 일 정도 근무를 하는데 육 일 정도 더 빠지게 되는 거죠. 그만큼 그들의 수익이 줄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근로자들은 근무일이 칠 일 근무하고 일 일 쉬는 것에서 오 일 근무하고 일 일 쉬거나 그리고 사 일 근무하고 삼 일 쉬는 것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일이 줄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부 사업 근로자들에게는 할 일이 있으면 연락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이, 삼 개월 동안 쉬게 할 것이라고 알려졌죠. 지금 중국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시장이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가격 하락, 가격 하락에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고, 지금 테슬라가 다시 가격을 올렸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 제가 다시, 어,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릴게요. 어, 중국 시장과 같은 경우는 여러 번 가격을 하락을 시켜서 판매량이 늘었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보다 지금 전기차 판매량이 줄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만큼 상황이 어렵다란 이야기죠. CATL의 자회사인 쓰촨 스다이의 품질 검사 부분 근로자는 삼월의 야근은 삼십 시간에 달했지만 설날 연휴 기간의 최대 야근 시간 육십 시간보다 대폭 감소했다라고 하면서 앞서 성수기 때는 야근 시간은 제한하지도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 공장은 삼월 초부터 이 교대에서 삼 교대로 조정하고 근로자들의 근무 시간을 줄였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나 근무 시간과, 어, 근무량은 부분, 직위, 공장마다 조금씩 다르며 일부 근로자들의 근무 시간은 오히려 예전보다 증가했다라고 나온 적도 있죠. 수양, 수양 장스 스다이의 근로자는 예전에는 육 일 근무하고 하루 쉬는데 지금은 십삼 일 근무해야 하루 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지금 근로 강도가 높아졌다라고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일부 근로자들은 근무량 감소에 따른 소득 하락으로 그만둔 사람까지 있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일이 늘어난 게 아니라 대다수의 사람들이 일이 늘 줄은 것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죠. 사실상 올해 들어 전기차용 배터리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에 배터리 산업망 전체 생산 감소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 가장 큰 원인은 자동차 보조금의 지급 중단. 에스엠브이의 조사에 따르면 삼월 중국의 배터리 셀 생산량은 사십일 점 삼 기가와트시로 전월 대비 일 퍼센트 증가했지만 전년 동월 대비 삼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월 달에는 지금 상황이 더 안 좋았다라는 거죠. 생산량이 감소하고 있는 가운데 생산 능력은 대폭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오 공리된 일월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중국 파워 배터리와 에너지 저장 배터리 시장의 총 생산 능력은 천사백사십오 기가와트시에 이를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자, 지금, 음, 중국은 막무가내로 배터리 셀 공장을 짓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이것이 가장 큰 이유는 지방 정부가, 어, 지금 중국의 배터리가 많이 팔리고 있죠. 이전에 많이 팔렸습니다. 전기자동차가 많이 팔리면서 무분별하게 배터리 셀 공장을 만들면서 지금 배터리 시장의 전체, 어, 규모가 커졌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총 생산 능력이 천사백사십오 기가와트시 올해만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나 현재 배터리 공장의 가동률은 여기서 봐야 되는 것은 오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는 전기차 수요 감소와 가격 하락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죠. 업계 분석가는 어, 전기차 소비가 예상대로 늘어나지 못하고 있는 데다가 배터리 산업의 생산 능력은 계속 확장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배터리 산업의 전반적인 가동률이 낮고 삼 분기나 되어야 회복될 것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CATL이 잘 나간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중국에서 배터리 셀을 만드는 공장은 계속 늘어가고 있습니다. 지방정부와 지금 배터리 셀 공장을 계속 짓고 있는데, 물론 이 후방업체들도 계속 늘어가고 있죠. 어, 양극재 회사나 음극재 회사, 어, 그 전구체 회사, 이런 회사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으면서 전체적인 배터리 셀의 생산량은 늘어요. 그런데 각 회사마다 어, 이러한 공장 가동률이 줄기 때문에 CATL도 이것에 영향을 받는다. 이것을 타개하기 위해서 오십 퍼센트나 감축된 가격으로, 그것도 일월 기준, 일월 기준으로 그렇게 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일월 기준과 지금 삼월 기준, 사월 기준 지금 넘어오는 것들은 지금 이야기가 다른 거죠. 어, 다르다고 보고, 어, 지금 탄산리튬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CATL이 일 분기에 성장을 했다. 허수가 좀 있다 라고 일단 봐야 돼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정부 보조금이 있죠. 이 허수를 또 볼 수 있는 게 비오이입니다. 디스플레이 회사 비오이가 어, 전체적인 측면으로 이 엘시디를 만들었을 때, 엘시디 일 위가 됐을 때 전체적으로 보면 계속 적자였어요. 계속 적자. 계속 적자였는데 이 회사가 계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정부 보조금이에요. 정부 보조금으로서 이게 회사가 컸고 성장을 했는데 지금 중국의 배터리 산업들도 다 그렇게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